오빠 이따 만나.
택시 잡혔어?
응.
그래. 어쩔 수 없지.
벌써 열한 시 사십오 분이구나.
시간이 빠르죠.
시간이 진짜 가. 풍성해졌다, 머리. 머리가.
대부분 왜 이쪽 얼굴이 예쁘지? 고객님들?
그러니까 나도 그게 신기한데 거의 일반적으로는 왼쪽 머리를 좀 선호하는 경우들이 많아요.
아, 그래요? 대부분? 어, 저도 왼쪽.
왼쪽 얼굴.
여기보다 여기가 더 예뻐요.
저도 왼쪽이에요.
얼굴이.
이렇게 하나만 자를게요.
네.
자연스럽죠?
어, 네.
<laughs> 촬영 예쁘게 하세요.
예뻐요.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감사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다음에 또 뵐게요.
네.
코코님이 누구지? 막 이러면서 막 이랬는데 어, 막 생각해보니까 현서님인 거야. 디엠 보내주신 거 생각하니까. 했죠.
그러니까 진짜.
진짜 많이 오셨어.
음, 제가 진짜 추천을 많이 했거든요.
음.
왜냐면 저 웨딩 때보다 솔직히 더, 그러니까 약간 웨딩 제 얼굴에 더 잘 맞고 지속력이 너무 좋았어요. 제가 그날 진짜 땀을 많이 흘렸는데도 집에 가서도 안 무너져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어, 분명히 두껍게 안 하시는 것 같은데 어떻게 이렇게 안 지워지지?
맞아요. 두껍게 안 하죠.
어.
아, 근데 너무 시-, 신기했어. 그래서 제가 코코님 영상을 찾아봤단 말이에요.
응.
근데 진짜 리뷰를 진짜 제대로 하셨더라고요.
아, 그래요?
집에 가셔서 당일 메이크업 후기를 남기셔서 그러니까 사람들이 그걸 보고 신뢰가 갈 수밖에 없는 게 누가 피곤한데 당일에 그렇게 막 딱 앉아가지고 그 돌잔치를 한 날이잖아요.
아, 맞아. 그때도 안 지워졌잖아.
그날.
맞아.
<laughs> 대단한 것 같았어. 이건 진짜 찐이다. 저 너무 뿌듯했죠.
너무 마음에 들었어요, 진짜.
제가
다른 사람 된 것 같아요.
예뻐요.
그때보다 더 코가 마음에 드는데요?
제가 디테일을 좀
아.
그때보다 더 음영을 잡고 목 발라드릴게요. 어, 너무 예쁜데?
아, 너무 감사해요. 너무 마음에 드는데? 어떡하지? 네, 감사합니다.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애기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일어났나요?
아직 차에 있어요.
아직 자고 있어요? 아, 그래요?
아,
안녕하세요.
알겠습니다. 저희 옷은 저쪽에서 이따 갈아입으실 거라서, 네.
아, 네네네네. 작가님 아니시죠?
어, 네. 제가 오늘 그 옆에서 도와드릴 보조 작가예요.
아, 네네네네네.
네네네.
아, 서준아. 어, 서준아.
거기 막 이리 와봐. 이리 와봐.
서준아, 안 돼, 안 될 것 같아. 얘 좀 잡아주세요.
어, 서준.
할머니 안아줄게. 이리 와봐. 어, 우리 떡 있는 데 가보자.
너 장난감 아니야.
떡. 떡 가보자. 떡.
밥 먹자.
서준아, 이리 와.
떡.
떡, 너 떡 먹으면 되면.
다른 색 먹자, 우리. 다른 색.
서준아, 우리 저기 어 여기 호랭이.
턱만 내려주세요.
여기 호랭이는 없는 거지. 놀러 가자.
어, 이 두 엄마가 맞아요? 어?
서준아, 할머니가 발라줄 텐데. 살짝 보여주실까요? 네, 좋습니다. 서준아, 이모 한번 볼까요? 그렇지, 맞아요. 거기 시장 카메라 보시면서 활짝 웃어주세요.
오빠 카메라 보면서 웃으세요.
어, 카메라 보면서 활짝 웃으면 그렇지, 좋습니다. 그대로 계세요. 다 같이 한번 찍어볼게요. 시장 한번 일어나 보실까요?
일어나, 일어나. 그렇지. 아우.
따로 찍어드려요. 다 잘 그쵸?
어, 너무 잘 나오는데요?
<laughs> 걱정 안 하셔도 돼요. <laughs>
너무 잘 나오는데?
이미 나왔어. 이미 나왔어.
어. 걱정하지 마세요. 잘 나오고 있으니까.
아, 너무 잘 나오는데?
그쵸?
오빠 이제 안경.
그대로 계세요? 거기 신부님 손 있잖아요.
했어요.
조금 더 이렇게 살짝 들어볼 수 있어요? 그렇지. 거기서 손만 펴. 그렇지. 딱 좋아요. 거기서 등을 더 보여주세요. 그렇지. 거기서 그냥 고개만 살짝 돌린다 생각해요. 그렇지. 한번 보실 수 있어요? 그렇지. 맞아요. 거기서 이렇게 아 하는 느낌으로. 그렇지. 한 번 더 그대로 계세요. 너무 이쁩니다. 거기서 클로즈업도 한번 들어갈 거예요. 잘하고 있어요. <laughs> 웨딩 사진 하시는 것 같죠?
아, 맨날 놀리거든요. 마리, 마리 사진 중에 다리 이렇게 하고 찍는 거 있잖아. 소파 앉아서.
아, 네.
아, 그거 맨날 놀려요.
<laughs> 뭐라고 놀려요?
자기 똑같이 따라해요.
아, 이렇게 해가지고 후드 신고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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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지고
아, 너무 귀여워. 누가 이렇게 잘해? 오, 누가 이렇게 잘해? 오, 이름이야?
그렇지, 그렇지. 웃어야지.
네, 이름 뭐야? 해주셨네요.
서준아, 끈다. 웃어야지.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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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그러면 우리 아!
어, 코코의 디노쇼 같은 느낌.
놀리지 마.
아니, 애기들이 다 이제 잘 웃어가지고.
아, 귀여워.
<laughs> 그쵸?
어, 그래도 나오긴 나오네요.
다 나오죠.
어떡해?
<laughs> 다 나오죠. 걱정하지 마세요.
그러니까 나오긴 나오네. 너무 너무 예쁜데?
어머머머.
봤어?
어, 아, 나 지금 보는데? 이거 사진 잘 나왔다.
응.
신부님의 협박으로.
어, 웃어라.
<laughs> 아, 웃어라.
끈다.
애기들 진짜 잘 웃고 다 진짜 엄청 잘했어요.
어, 어, 근데 되게 그때 결혼 사진 찍을 때보다 많이 늙은 것 같아, 우리가.
아, 무슨, 아, 아, 네, 제가, 제가 젊게 이렇게 더, 아, 아.
나, 나 안 늙었어.
근데 진짜
<laughs>
난
똑같으신데요?
나는 안 늙었어.
놀랬는데요?
어, 저희 그냥 보통 신랑 신부랑 똑같은데요.
난 놀랬는데? 응? 애기 엄마란 말이야? 하면서.
아까 진짜 저희 신부님 들어가고 나서, 아, 신부님 진짜 나이가
아유, 아니에요, 지금.
엄청 어려 보인다고 막.
아,
아주 잘하고 있어요.
베베도 가자.
와, 베베 베베 본다, 베베 본다.
이거 뭐야? 오, 잘한다. 어, 이거 뭐야? 그렇지, 맞습니다. 민준아. 어? 나 이쁘지 하면서 이렇게 거꾸로 한번 봐주세요. 어, 저 정도 보시면서 그렇지. <laughs> 거기서 아, 아, 하지 마 이렇게 막 손으로 이렇게.
아니 그런 거 못하겠어.
아, 아, 그런, 아, 그런 스타일 아니에요.
그 정도 못하겠어요.
아, 그 정도 하셔야죠. 자, 그럼 요거 한번 빼고.
너무 안 올려도 돼.
오빠 이거 맞아?
생가 생가치로 생가치로 왔다.
오빠. 어?
생가치로.
생가지로 이런 게 나와?
경성, 경성, 경성아 씨. 어, 그대로 계세요. 어, 그렇지, 그대로 계세요. 한 번 더 거기서 카메라 보시면서 아, 이런 거 언제 찍어봐 하면서 그렇지, 좋아요. 네, 좋습니다. 그대로 계세요. 한 번 더. 하나, 둘, 그렇지, 좋습니다. 잘하셨어요.
요즘 낙타 좋아. 안 울어. 안 웃어.
서준 진짜.
오이? 오이?
아구. 아구.
어, 침 한번 닦고.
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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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우와. 엄마한테 갈 거야? 우와. 다 같이 갈 거야. 그냥 그 상태에서 거기서 동생 안아주세요. 동생 사랑해요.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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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동생 사랑해요. 그대로 계세요. 한 번 더. 아차. 그대로 계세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뒤에서 안아주세요. 동생 사랑해요. 카메라 크크크. 그렇지. 아, 이뻐라.
그렇지. 아우 예뻐라.
좋습니다. 잘하셨어요? 오, 좋아요. 됐어요. <laughs>
도전아 여기 크리스마스다. 크리스마스.
아니야 서준 여기 오지 마세요.
여기로 온다지?
삼촌. 서준 여기 아니야 오지 마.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
오지 마세요. 오면, 오면 안 돼요.
아 오지 마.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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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오지 마. 오지 마. 오지 마.
아, 오지마.
안돼.
오지 마. 오지 마.
아, 이뻐라. 그렇지. 활짝 웃어주세요.
베베 봐봐, 베베 봐봐, 베베, 베베.
엄마.
와 베베다.
됐다. 어, 됐다. 어. 어.
안 돼, 오지 마. 안녕, 가, 가, 가.
안녕.
안녕.
오지 마요.
와.
다시 돌아서 올 것 같아요.
오지마.
안돼 안돼 안돼.
오지 마.
서준이 오면 안돼.
오지 마. 오지 마.
오면 안돼. 안돼 안돼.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어 서준이 안돼 안돼 안돼.
오지 마.
아, 오지마, 오지마.
오지 마. 오지 마. 오지 마. 오지 마.
오지마, 오지마.
오지 마.
카메라, 카메라, 카메라 보세요. 카메라.
오지 마.
좋아. 좋아.
촬영이 어땠나요?
힘들었어.
긍정적으로 답변해 주길 바래.
재밌었어.
혹시 유튜브에 올라가는 건가요? 구경 가겠습니다.
네. 항상, 항상, 항상 이렇게 인터뷰하거든요. 이렇게 매사에 부정적으로.
근데 시청자들은 되게 좋아할 것 같은데요?
어, 맞아요.
그쵸? <laughs> 시청자들은 긍정적보다 살짝 이런 느낌을 <laughs> 구경 가겠습니다.
이거야? 됐어. 그럼 내가 들을게. 내가 들을게. 응, 나.
민주, 아, 서준이. 어. 수고 많으셨어요, 이모님.
이모 손잡아주는 거예요?
<laughs>
어?
수고 많으셨어요.
너무 고생하셨어요. 조심히 가세요.
아이고, 이모님 수고 많으셨어요. 어머.
그래서 여기서.
오늘은 이유식 데이입니다. 오늘은 닭가슴살 단호박, 닭가슴살 비트, 그리고 지금 대구가 돌아가고 있어요. 제가 근데 이유식 만드는 게 집에서 제가 하다 보니까 좀 메뉴도 맨날 겹치는 것 같고 해가지고 서준이 반찬도 그렇고 민준이 이유식도 그렇고 시판을 좀 간간히 섞어줘 보려고 하거든요. 찾고 있는데 마음에 드는 대로 찾는 게 쉽지가 않네요. 서준아! 이쪽으로! 뭐가 좋아? <laughs> 어, 어. 아이, 물 맛있다. 목마름이 해소된다. 오구구구. <laughs> 왜? 엄마 왜? 아이고. 아이고 예뻐. 아이고 예뻐.
아, 귀여워.
서준이가 어디 수업 갔다가 이거에 반했다고 해서 주문했어요.
어허.
서, 서준아, 민준이도 보고 싶나 봐.
응.
민준이한테도 보여줘.
어?
어, 엄마 팔이다.
엄마 팔에?
이거 또 하, 천장에다 해봐. 천장에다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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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있네.
어? 여기 있네. 서준아, 아빠 뭐 하러 갔다고? <laughs> 아빠 쉬하러 갔어?
네.
쉬도? 쉬도 하러 갔어?
네.
<laughs> 네, 해야지. 서준, 장난감 던지면 안 돼. 알았어? 엄마 봐. 엄마 봐. 서준이, 대... 서준이 대답 안 하면 우리 계속 여기 있을 거야. 가만히 있을 거야. 못 놀러 가. 밥도 안 먹어. 빨리. 엄마 봐. 장난감 그렇게 뺏고 던지면 안 돼. 알았어? 엄마 보세요. 엄마 봐. 장난감 뺏고 던지면 안 돼. 같이 가지고 노는 거야. 엄마 봐. 장난감 뺏, 장난감 뺏고 던지면 안 돼, 서준아. 같이 가지고 노는 거야. 알았어? 네. 엄마 봐. 네. 같이 가지고 노는 거야. 장난감 뺏고 던지면 안 돼, 서준아. 같이 가지고 노는 거야, 친구들이랑. 알겠어? 네, 해야지. 네. 서준이, 민준이 다 재웠습니다. 저 지금 너무 설레요. 서준이가 불빛 비추는 카메라 장난감 그거 너무 좋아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렇게 약간 그런 걸 뭐라 그러죠, 오빠? 그림자? 그러니까 벽에 이렇게 어, 프로젝터 형식의 그런 걸 엄청 찾다가 왜 이렇게 애기들 자기 전에 보는 우주빔 같은 걸 엄청 찾다가 후기가 좋아 보이는 게 있어서 샀는데 그거를 드디어 켜볼 겁니다.
프로젝터.
지금 아, 서준이는 자기 때문에 내일 보여줘야 될 것 같은데 너무너무 <laughs> 기대돼. 방스가 이거 뜯어놨거든요. 해보자 우리 이거.
음.
어때?
좋다. 굉장히 좋겠다. 우와. 도, 돌아가는 거 아니야?
어때? 어, 이거 돌아가.
음. 음.
근데 되게 선명하지가 않다. 그치?
아, 저 초점이 안 맞아서 그렇지.
아, 그런 거야? 어? 오빠 천재다. 오빠, 오빠 천재다.
초점을 맞춰야지, 자기야.
오빠 이거 어때?
이게 왜냐면은 높이가 다르잖아. 그래서 초점 맞춰야 돼, 이렇게.
헉! 오빠, 오빠 천재다. 잠깐만.
이것도 너무 멀어져. 그치? 이렇게 잘 적당히 맞춰야 돼.
어때, 오빠?
너무 좋아.
오빠 여기서 별똥별도 떨어진대.
오, 어떡해.
몰라. 좀 지켜봐봐. 기다려봐봐. 분명히 떨어진다 그랬어.